깨어있는 시흥시민실천연대 대표 김봉호변호사입니다. 푸르지오 아파트 주민 여러분, 동부 아파트 주민 여러분, 그리고 시흥 시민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 왜 모였습니까? 그렇습니다. 폐기물 단지를 백지화시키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폐기물 단지는 어떻게 출발했습니까? 전임 시장님 그리고 현 시장님이 이어서 했고 국회의원님 그리고 시의원님 등등 시흥지역에 책임있는 분들이 그것을 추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는 주변에 있는 분들을 통해서 기다려달라고 말을 흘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 때문에 수백 명이 모이는 주민총회를 했고 수백 명이 모여서 주민 간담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시흥 시민들에게 길거리에서 아파트 단지에서 백지화 서명을 받았습니다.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백지화 시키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검토해달라는 검토하겠다고 하다가 백지화 시킬 듯이 이야기하면서 기다려달라고까지 바뀌기 얼마나 많은 노력을 투입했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검토한 데에서 백지화 시킬 듯이 기다려달라고 하는 데까지 우리의 참여, 우리의 단결된 힘이 있었기 때문에 기다려달라까지 왔습니다. 바로 승리가 목전에 있습니다. 고삐를 바짝 조여야 합니다. 시장님, 시의원님한테.
전화하고 시장님한테 백지화 약속을 받아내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이고 행동하지 않으면 기다려 달라는 것도 곧 다시 검토한다는 걸로 바뀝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단결해서 나갈 때 백지화는 반드시 되고 우리가 이렇게 모이니까 승리는 꼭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여러분!
참여해주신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쳐주세요.